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하 23장입니다. 다윗의 마지막 말과 그리고 다윗과 함께하였던 장군들 이름과 그들의 업적을 나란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다윗의 마지막 말이에요. 아름다운 노래처럼 되어 있습니다. 핵심은 하나님이 다윗인 자기를 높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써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혀에 말씀을 주시고요. 그래서 정의로 공의로 다스리는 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돋는 해처럼 돋는 움처럼 하나님이 자기를 쓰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찬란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또 일어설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에 근거한 것이다 라고 하며 자신을 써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우리도 우리의 인생 마무리하면서 일평생 나를 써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덕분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다면 우리의 인생도 성공적인 인생 아니겠습니까? 굽이굽이마다 다윗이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 건가 라고 하는 의구심이 들만한 상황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왕이 되기 전에도 그랬고요. 왕이 되고 난 이후에도 그랬고요. 그런데 전체를 돌아보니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써주셨다. 나에게 기름 부어주셔서 능력도 주시고 일거리도 주셔서 주의 종으로 사용하여 주셨다. 일하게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쓰임받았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에 근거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긍휼에 근거한 것이다. 그 하나님을 나는 영원토록 찬송하며 살아가련다 라고 하는 이러한 고백으로 우리의 인생을 마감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틀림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이러한 복이 그대로 임하게 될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다윗은 자기 혼자의 업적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 하나하나를 거명하면서 그들이 얼마나 충성스럽게 일하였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 아무리 다윗이 훌륭한 임금이라 하더라도 밑에 이 용사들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일들을 다 이루어 갈 수 있겠어요? 사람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자신을 도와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붙여주셨던 것이고 그 사람들을 써주신 것이고 그 사람들이 자기를 도와주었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었던 것이잖아요.
자기 성취에 도취되지 말고 이렇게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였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늘 인정하며 그들의 공로를 알아주고 그리고 인정해주고 또 높여주는 사람으로 우리들도 살아가면 좋겠어요. 언제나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한 일, 우리 개인이 한 일 없습니다. 다 함께한 일들이에요. 틀림없어요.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들을 알고 함께 사용하여 주신 사람들을 인정하고 높여주는 일들을 오늘 하루 살아가 보면 좋겠어요. 참 아름다운 말씀들입니다. 사무엘하 23장 오늘 한번 읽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